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하고 지혜로운 백세 시대를 응원하는 백세노하우 채널입니다. 저는 사십 년 넘게 무릎 관절 질환을 연구하며 수많은 분들의 삶의 활력을 되찾아드린 정형외과 전문의 정유진 박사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여러분과 정말 중요하면서도 놀라운 비밀을 나눌 수 있게 되어 기쁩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응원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혹시 무릎이 아프면 무조건 관절염이라고 생각하고 계신가요? 나이가 들면 다 그렇지 뭐, 연골이 닳아서 아픈 거야 라며 스스로 진단하고 병원 방문을 미루고 계시지는 않으신가요? 제 대답은 단호하게 절대 아닙니다. 실제로 병원에 오시는 분들 중 절반 이상은 관절염이 아닌 다른 이유로 무릎 통증을 겪고 계십니다. 팔십 대, 구십 대가 되어서도 꾸준히 관리하고 운동한 분들은 연골이 이십 대와 차이가 없을 정도로 깨끗한 경우도 많습니다. 나이 먹으면 연골이 닳는다는 생각 자체를 고치셔야 합니다. 이것이 왜 중요할까요? 먼저 스스로 진단해버리면 자가치료를 시도하거나 틀린 치료로 병을 키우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차피 나이 먹으면 관절염 생길 건데 병원에 가봐야 별거 있겠어? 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하지만 절대 그렇지 않다는 것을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예를 들어 제가 진료실에서 어떻게 오셨어요? 라고 여쭤보면 많은 분들이 관절염 때문에 왔는데요 라고 대답합니다. 하지만 올바른 대답은 언제부터 아팠고, 어느 부위가 아프고, 무엇을 할 때 더 아프고, 어떤 것을 하고 났더니 아파요 처럼 구체적인 증상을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이렇게만 해주시면 사실 진단이 거의 나옵니다. 그렇다면 관절염이 아닌 분들은 어떤 이유로 무릎 통증을 느끼실까요? 나이별로 조금씩 다릅니다. 이십 대, 삼십 대 젊은 분들은 연골연화증이나 스포츠 손상으로 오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사십 대부터는 관절염 증상이 조금씩 생기기 시작하는 분들도 계시지만 류마티스 관절염 같은 다른 염증성 질환이나 슬개건염 등 연골이 아닌 다른 부위의 염증성 질환으로 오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무릎이 아프면 다 관절염이라는 것은 절대로 아닙니다. 그렇다면 흔히 말하는 퇴행성 관절염의 원인은 무엇일까요? 옛날에는 연골이 타이어처럼 나이가 들면 무조건 닳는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요즘은 그게 아닙니다. 연골은 물론 어떤 이유로 인해 조금 벗겨질 수 있지만 그로 인해 생기는 무릎 주변의 염증은 연골만이 아니라 연골 아래쪽 뼈, 주변 활액막 등 여러 부위에서 복합적으로 발생합니다. 중요한 것은 나이가 먹으면 무조건 닳는다는 생각을 조금 고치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무릎을 많이 쓰면 닳는 건지, 그렇다면 결국 안 쓸수록 이득인 건지 궁금해하십니다.
저에게 이런 질문을 하시는 분들은 대개 난 무릎이 닳는 걸 원치 않기 때문에 운동을 안 하는 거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완전히 잘못된 생각입니다. 너무 많이 써서 축구하다 아픈 경우도 있고 농사일 심하게 해서 나쁜 경우도 있지만 반대로 너무 운동을 안 해서 아픈 경우도 많습니다. 운동을 안 해서 자꾸 연골이 나빠지기도 합니다. 중요한 것은 연골이 왜 나빠지는지 원인을 찾고 초기 증상이 나타났을 때 빨리 발견해서 어떻게 관리해야 할지 아는 것입니다. 걷기 운동은 무릎에 어떤 영향을 줄까요? 무릎의 연골에는 혈관도 신경도 없습니다. 그렇다면 연골은 어떻게 영양분을 받을까요? 무릎 안에 있는 활액막의 물을 통해서 마치 스펀지처럼 영양분을 흡수합니다. 스펀지를 물에 담갔다가 짜면 물이 빠지고 다시 놓으면 물이 쑥 흡수되는 것처럼요. 이 얘기는 적당히 걷기 운동 같은 것을 해주셔야 연골에 영양분이 왔다 갔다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걷기 운동이 좋다는 건데, 여기서 포인트는 너무 많이 걷거나 체중이 너무 많이 나가시는 분이 한 번도 운동하지 않다가 갑자기 걷기 운동을 한 시간씩 하면 당연히 아파집니다. 걷기 운동은 좋은 운동이지만 내가 지금 걷기 운동을 시작해도 될지는 좀 별개의 문제입니다. 만약 체중이 너무 과한데 한 번도 걷기를 충분히 안 해보셨던 분들 입장에서는 연골이라는 스펀지가 영양분을 짜내기만 할 수 있습니다. 연골이 영양분을 흡수할 기간도 필요하니까요. 따라서 먼저 체중을 빼는 방법을 권합니다. 하중이 실리지 않게 자전거나 수영, 아쿠아로빅 같은 물에서 하는 운동을 먼저 하고 어느 정도 체중 관리가 되고 근육량도 생기고 나서 걷는 것은 너무 좋습니다. 그렇다면 근력 운동은 관절에 어떤 영향을 줄까요? 한국 분들이 걷기를 너무 강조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걷기가 나쁘지 않고 좋은 운동이지만 오로지 걷기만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장비도 필요 없고 그냥 나가면 되니까 너무 편해서 그런 것인데요. 하지만 근육이 없는 분들이 사십, 오십 년을 한 번도 운동도 안 해보신 분이 허벅지를 만져보면 근육이 하나도 없는 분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옆집 아주머니가 가자고 해서 한 시간을 걸었다면 무릎은 무조건 아픕니다. 그러면 이분들은 또 생각하죠. 아, 역시 나는 운동할 체질이 아니야. 그래서 운동을 다시 안 합니다. 이것은 잘못된 것이고 걷기 운동을 하려면 어느 정도의 근육은 기본으로 필요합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근육 운동과 걷기 운동을 오 대 오로 하라고 말씀드립니다. 집에서 할 수 있는 근육 운동을 먼저 하시고 걷기 운동을 하는 것이 가장 이상적입니다. 그럼 젊은 여성분들이 많이 겪는다는 연골연화증은 무엇일까요?
연골을 이해하기 쉽게 우리 피부에 비유해 드리겠습니다. 피부는 맨날 보니까요. 피부와 연골은 유사한 점이 많습니다. 예를 들어 욕창을 생각해 보세요. 연세 많으신 분들 오래 누워 계시면 욕창이 생기는데 한 자세로 계속 누워 계시면 압력이 한 곳에 누적되면서 처음엔 피부가 벗겨지기 시작합니다. 연골도 똑같습니다. 체중이 많이 나가거나 뭔가 과도한 일을 집중적으로 하면 살짝 벗겨지기 시작합니다. 피부가 벗겨졌을 때 방치하면 더 깊이 나빠져서 나중에는 뼈가 보이기도 하죠. 연골도 초기에는 겉표면만 벗겨지다가 심해지면 푹푹 파여서 나중에는 뼈가 노출됩니다. 이것이 흔히들 주변에서 보시는 아주 심한 관절염, 다리가 오자가 되신 할머니들의 경우입니다. 이런 이야기는 왜 드릴까요? 피부 관리 열심히 받으시죠? 그것처럼 연골 관리하셔야 합니다. 중요한 것은 압력이 많이 가지 않게 하는 것만 기억하셔도 좋습니다. 체중이 나가지 않는 것, 적당한 체중이지만 근육이 없으면 압력이 감으로 근육을 키워야 하는 것, 그리고 피부가 조금 벗겨지면 이상 증상이 생기듯이 연골도 초기 이상 증상이 생기거든요. 예를 들어 붓거나 아플 때 빨리 치료하시고 운동량을 줄이는 것을 꼭 하셔야 합니다. 피부처럼 생각하고 관리하셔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겪는 무릎 통증이 도대체 무엇인지, 관절염 때문에 그런 건지, 아니면 안 하던 운동을 하다 보니 단순히 아픈 건지 어떻게 구분할 수 있을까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병원에 오셔서 축구를 갑자기 했더니 아파요. 무릎의 요 아래쪽이 아파요. 처럼 구체적인 증상을 말씀해 주시면 거기에 따라서 진단이 사실 거의 나옵니다. 무릎의 구조물은 연골 외에도 연골판, 인대, 힘줄 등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각 구조물별로 아플 수 있으니 연골만 관절염인 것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너무 쉽게 고칠 수 있는 병을 몇 년간 키워서 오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그때 왔었으면 며칠 아프고 끝났을 텐데 하고 후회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칠십 대, 팔십 대에도 건강한 무릎을 가질 수 있을까요? 네, 당연합니다. 제가 강좌에서 자주 보여드리는 사진이 있습니다. 누가 봐도 탱탱하고 촉촉한 정상 연골 사진과 연골이 벗겨진 사진 두 개를 놓고 이게 하나는 이십 대고 하나는 팔십 대인데 어느 쪽일까요? 라고 질문하면 대부분 좋은 연골이 이십 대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제가 실제로 준비한 사진은 팔십 대 분의 연골이 깨끗하고 사십 대 분의 연골이 벗겨져 있는 경우였습니다. 하고 싶은 얘기는 팔십 대, 구십 대가 되어서도 관리를 잘하고 체중이 많이 나가지 않고 운동을 꾸준히 했던 분들은 연골이 정말 이십 대랑 차이가 안 날 정도로 깨끗하다는 것입니다. 나이 먹으면 연골이 닳는다는 생각을 하지 말아야 합니다. 마라톤은 무릎에 좋을까요? 마라톤 하시는 분들이 다 무릎이 나쁜 것은 아닙니다. 수십 년 마라톤을 하셨는데도 무릎 좋으신 분들이 많습니다.
그분들은 평소에 근력 운동도 하고 체중 관리도 하면서 마라톤을 꾸준히 해왔기 때문에 무릎이 오히려 강화된 것입니다. 마라톤이 무조건 나쁘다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아프다면 아픈 원인을 찾아서 고치고 마라톤을 하시면 됩니다. 관절염이라면 어떤 증상이 나타날까요? 첫 번째는 물론 아프죠. 처음에는 시큰하거나 시리거나 아린다는 표현을 하십니다. 두 번째는 무릎에 물이 찹니다. 만져서 부은 게 느껴지기도 하고 눈으로 보기에도 풍선처럼 부풀어 오르는 분도 있습니다. 세 번째는 무릎을 움직일 때 뿌지직, 빠지직 하는 소리가 납니다. 연골이 벗겨지면서 나는 소리입니다. 마지막으로 열감이 있습니다. 무릎에 손을 대보면 약간 뜨끈뜨끈하고 빨개지기도 합니다. 이것이 가장 기본적인 관절염 증상들입니다. 무릎에 물 차면 무조건 빼는 건 안 좋다는 속설이 있습니다. 이 질문은 마치 건물에 비가 새서 물이 고였을 때 그 물을 치워야 하냐고 묻는 것과 같습니다. 당연히 치워야죠. 그리고 왜 물이 차는지 원인을 찾아야 합니다. 물이 많이 고여서 무릎이 아파지고 풍선처럼 부풀면 더 아파지니 당연히 뽑아야 합니다. 뽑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나을 거라고 생각하는 것은 오해입니다. 물을 뽑으면 더 찬다고 생각하는 분들도 있는데 비가 새니까 물이 고이는 것처럼 물이 차는 원인이 관절염, 인대염증, 어디 찢어진 것 등 여러 가지이므로 그 원인을 치료하지 않으면 물은 또 찹니다. 물을 뽑는 행위 자체가 물이 더 차게 하는 것은 아닙니다. 원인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관절염이 유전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부모님도 무릎이 안 좋고 젊은 나이 때부터 운동도 강하게 안 하고 심한 일도 안 하는데 연골이 빨리 닳고 물 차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좀 더 주의하셔야 합니다. 관절염은 다른 무릎 통증과 달리 왜 주의해야 할까요? 관절염은 연골과 관련된 질환인데 연골은 한 번 손상되면 다시 자연적으로 생기지 않는다는 것을 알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더 중요한 것입니다. 인대나 다른 쪽은 자연 치유되는 경향이 조금이라도 있지만 연골은 꽤 많은 양이 없어지면 계속 문제가 생깁니다. 따라서 초기에 관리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치료는 물론 가능합니다. 관절염도 일 단계부터 사 단계까지 나뉘는데 각 단계별로 치료 방법이 다릅니다. 약, 주사, 물리치료 등 여러 치료를 잘 조합해야 합니다. 결국 자가진단 및 자가치료를 결정하시면 안 되고 본인에게 맞는 치료를 받으셔야 합니다. 좋은 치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무릎을 튼튼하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연골은 오랫동안 집중적으로 압력을 받으면 벗겨지기 시작하므로 그 압력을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첫 번째는 체중 줄이기입니다. 체중이 많이 나가시는 분들은 체중을 줄이지 않고는 어떤 치료를 해도 효과가 없습니다. 체중을 줄이기 위해 운동을 해야 하는데 무릎에 하중이 덜 가는 운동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수영, 아쿠아로빅 등 물에서 하는 운동이나 자전거 타기가 좋습니다. 두 번째는 무릎 주변의 근육을 튼튼하게 하는 것입니다. 무릎 자체를 튼튼하게 할 수는 없습니다. 무릎 주변의 근육이 왜 중요할까요? 근육이 좋으신 분은 걸을 때 하중이 덜 가하고 스트레스가 무릎에 덜 가지만 근육이 없는 분들은 콩콩 걸으면서 하중이 많이 갑니다. 이것이 몇 년 쌓인다고 생각해보면 큰 차이입니다. 그래서 근육 운동이 매우 중요합니다. 세 번째는 안 좋은 자세를 피하는 것입니다. 가장 최악의 자세 하나를 꼽으라면 쪼그리고 앉는 것입니다. 쪼그리고 앉으면 무릎의 압력이 일곱 배에서 열 배까지 늘어납니다. 양반다리도 너무 오래 하면 무릎에 좋지 않습니다. 무릎은 굴곡을 많이 해서 오래 있으면 하중이 많이 갑니다. 될 수 있으면 의자 생활을 하는 것이 좋고 특히 무릎 꿇고 앉는 습관은 피해야 합니다. 동양인들이 관절염이 많은 이유 중 하나가 이런 바닥 생활 습관과 관련이 있습니다. 네 번째는 충분히 쉬어주는 것입니다. 열 시간 서서 일하는 분이나 농사일을 하시는 분들 보고 쉬라고 하면 생계가 달렸으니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 몸의 면역 반응과 자기 보호 반응은 쉬지 않으면 그 역할을 할 수 없습니다. 좋은 주사나 약도 효과를 보려면 충분한 휴식이 동반되어야 합니다. 서서 일하시는 분들이라면 중간중간 발판을 이용하여 한 발씩 올렸다 내리거나 잠시라도 앉아서 다리를 풀어주는 등 하중을 분산시키고 근육 운동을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종아리 스트레칭이나 일반 스트레칭도 유연성을 높여 자세를 좋게 만들어 무릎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벽에 기대어 서서 무릎 뒤가 벽에 닿는지 확인해 보는 것도 좋습니다. 만약 주먹 하나 들어갈 정도로 무릎 뒤가 뜨는 분이 있다면 구부정한 자세일 수 있으니 스트레칭이 필요합니다. 무릎에서 뚝 소리가 나면 관절염일까요? 소리도 다양합니다. 젊은 분들이 계단 오르내릴 때나 무릎 펼 때 나는 뚝뚝 소리는 아프지 않다면 정상으로 보셔도 됩니다. 하지만 연골이 마모되기 시작하면 소리가 조금 다릅니다. 뿌지직, 뽀득, 빠지직처럼 눈 밟는 소리나 비닐봉지 비비는 소리처럼 들립니다. 무릎에 손을 대고 움직여 보시면 부지부지 하는 느낌을 느끼실 수도 있습니다. 이런 소리가 나면 연골이 매끈하지 않고 뭔가 나빠지기 시작했다고 생각하셔야 합니다. 소리가 다 다르니 무조건 소리 난다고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제가 늘 강조하는 것은 자가 진단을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인터넷에 내 증상을 검색하면 온갖 무서운 병명들이 나옵니다. 증상은 다 똑같을 수 있습니다. 혼자 판단하고 잘못된 자가 치료를 하거나 병원 방문을 미루는 것은 가장 위험한 행동입니다. 좋은 치료 방법들이 많고 관절염도 단계별로 약물, 주사, 물리치료, 때로는 수술까지 다양한 치료가 가능합니다. 중요한 것은 나의 무릎 상태를 정확히 진단받고 그에 맞는 치료와 관리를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무릎 건강을 위한 건강 챌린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가장 쉽게 접근할 수 있지만 효과는 확실한 운동입니다. 의자에 앉아서 다리 하나씩 쭉 펴보세요. 발을 몸쪽으로 당겨 발가락이 위로 향하게 세워주세요. 허벅지에 힘이 가는 것을 느끼면서 오 초 동안 들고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리고 천천히 내리고 일 초 쉬세요. 이렇게 한쪽 다리당 백 번씩 반복합니다. 백 번이라고 하면 길게 느껴지겠지만 양쪽 다리를 번갈아가며 하면 생각보다 십 분 정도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이 운동은 위에서 오는 무게를 허벅지가 잡아주어 무릎의 충격을 줄여주는 매우 중요한 근력 운동입니다. 무릎이 아프신 분들도 큰 충격이 없는 운동이라 안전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심지어 무릎 수술 후 재활 운동으로도 활용되는 운동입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빨리 개수를 채우려고 하지 말고 근육에 힘이 가는 것을 느끼면서 천천히 하는 것입니다. 허리 아프신 분들은 등받이에 허리를 딱 받치고 허리가 구부정해지지 않도록 꼿꼿이 세운 상태에서 다리만 움직여주세요. 이렇게 하루 십 분만 투자하시면 일주일 안에도 허벅지 근육이 단단해지는 것을 느끼실 수 있고 무릎 건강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무릎 건강의 모든 것을 알아보는 시간이 정말 소중했습니다. 기억하세요. 무릎 통증은 나이 탓이 아니며 꾸준한 관리와 올바른 지식으로 충분히 건강하게 유지될 수 있습니다. 구십 세에도 이십 대 같은 튼튼한 무릎으로 활기찬 노년을 보내실 수 있습니다. 오늘 배운 내용을 꼭 실천하셔서 무릎 건강을 되찾으시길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가족과 친구들에게도 꼭 공유해 주시고요. 한 분 한 분의 건강한 노후가 바로 우리 모두의 행복이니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변화를 꼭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성공 이야기가 다른 분들에게 큰 희망이 될 거예요. 감사합니다.